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우리 시니어 분들이 일상에서 자주 사용하는 말버릇 중 무심코 내뱉지만 누군가에게는 상처가 될 수 있는 표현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나이가 들수록 대화는 점점 더 소중해지죠. 자식, 손주, 그리고 오랜 친구들과 나누는 한마디 한마디가 우리의 하루를 더욱 따뜻하게 만들어주니까요. 그런데 혹시 내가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가 상대방의 마음에 깊은 상처로 남을 수 있다는 걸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? 오늘은 바로 그런 말버릇 중에서도 목에 칼이 들어와도 절대 하지 말아야 할 5가지 말버릇을 시니어의 삶에 맞춰 소개해 드리려 합니다. 그리고 더 따뜻하고 공감 가는 대화를 나누기 위한 방법도 함께 나눠볼게요. 자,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첫 번째, 요즘 애들은 다 그래. 자식이나 손주가 스마트폰을 보거나 새로운 유행이나 취미를 이야기할 때 요즘 애들은 다 그래. 정신이 없어라고 말한 적 있으신가요? 이 말은 마치 젊은 세대를 전부 하나로 묶어 단정 짓는 말처럼 들릴 수 있어요. 이런 표현은 젊은 사람들에게 너희는 다 똑같고 이해할 필요도 없다는 뜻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답니다. 특히 손주들이나 자녀들은 우리와는 전혀 다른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잖아요. 그들의 관심사나 고민을 무시하게 되면 세대 간의 벽이 더 높아질 수 있어요. 심리학에서도 공감 부족이 세대 간 소통의 가장 큰 장애물이라고 합니다. 그렇다면 이렇게 말해보는 건 어떨까요? 그 앱이 그렇게 재밌어? 나도 좀 알려줘 볼래? 요즘엔 어떤 게 유행이니? 이렇게 호기심을 보이면 대화가 더 즐겁고 자연스러워질 거예요. 두 번째, 내가 너 같으면 벌써 했지. 예를 들어 자식이 집을 사야 할지 고민돼요 라고 이야기했을 때 내가 너 같았으면 벌써 샀지. 그때가 기회였는데 라고 말한 적 있으신가요? 우리 세대는 어려운 시기를 겪으며 강인하게 살아왔기에 이런 조언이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어요. 하지만 이 말은 듣는 사람에게 넌 왜 그걸 못했니? 라는 식의 비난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. 요즘은 집값, 일자리, 사회 구조까지 전부 달라졌죠. 우리의 경험은 소중하지만 지금 세대에 그대로 적용하기엔 현실이 너무 다릅니다.
그래서 이렇게 말해보는 건 어떨까요? 그 고민 정말 어렵겠다. 요즘 상황은 어떤데? 상대의 이야기를 먼저 들어주고 필요할 때 우리의 경험을 살짝 더해보세요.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지혜로운 조언이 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늙어서 뭐하러 그래? 친구가 요즘 그림을 배우고 있어라고 말했을 때, 이 나이에 뭐하러 그런 거래? 라고 대답한 적 있으신가요? 이 말은 농담처럼 들릴 수 있지만 상대방은 그 나이에 그런 도전은 어울리지 않는다는 부정적인 메시지로 받아들일 수 있어요. 심지어 우리는 종종 이런 말을 자기 자신에게도 하곤 하죠. 하지만 나이에 상관없이 새로운 도전은 언제나 멋진 일입니다. 그림이든 운동이든 배우고 싶은 게 있다면 해보는 게 맞는 거죠. 이럴 땐 이렇게 말해보세요. 정말 멋지다. 어떤 그림을 그려? 전시회 하면 꼭 알려줘. 이렇게 응원해주는 말 한마디가 상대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옛날에 내가 그랬던 것처럼 자녀가 요즘 육아가 너무 힘들어라고 이야기했을 때 옛날에 내가 너 키울 때도 그랬지. 그땐 더 힘들었어라고 말씀하신 적 있으신가요? 물론 우리의 경험은 소중합니다. 하지만 이 말은 상대에게 내 고생은 별거 아니야 라고 들릴 수 있어요. 이런 말은 대화를 공감보다는 비교로 흐르게 만들죠. 대신 이렇게 말해보세요. 육아 정말 힘들지. 요즘은 어떤 게 제일 어려워? 상대의 말을 먼저 들어주고 그 후에 그때 우리도 이런 식으로 해봤는데 혹시 참고될까? 이렇게 조심스럽게 경험을 나누면 훨씬 따뜻한 대화가 될 거예요. 다섯 번째, 넌 늘 똑같아. 오랜 친구에게 넌 늘 고집이 세 또는 넌 맨날 늦어라고 말한 적 있으신가요? 이 말은 상대방을 고정된 이미지에 가두고 변화를 인정하지 않는 말버릇이에요. 농담처럼 들리기도 하지만 듣는 사람은 넌 절대 안 변해라는 부정적인 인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사람은 나이 들어도 바뀌고 성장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말해보세요. 오늘 조금 늦었네. 무슨 일 있었어? 혹은 그 고집은 여전하네. 요즘은 뭐에 빠져 지내? 이런 표현은 상황을 유연하게 받아들이며 관계를 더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. 늘이라는 단어, 이제는 조금 조심해서 써보자고요. 자, 오늘은 우리 시니어 삶 속에서 자주 나오는 절대 하지 말아야 할 말버릇 5가지를 살펴봤습니다.
요즘 애들은 다 그래. 내가 너 같으면 벌써 했어. 늙어서 뭐하러 그래. 옛날에 내가 그랬던 것처럼. 넌 늘 똑같아. 이 말들은 무심코 튀어나올 수 있지만 가족, 손주, 친구들과의 소중한 관계를 멀어지게 할 수도 있어요. 앞으로는 상대의 마음을 먼저 헤아리고 공감과 응원이 담긴 대화를 해보는 건 어떨까요? 우리 시니어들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세대를 이어주는 다리가 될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? 혹시 평소 자주 하거나 들어본 말버릇이 있다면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건강하시고 행복한 대화 많이 나누세요.